베리의 헬로 토이.
Close, close, everybody. Close, close, shine up, let's play, shine up, shiny, shiny, shine up. Let's play, shine up, shiny, shiny, shine up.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너무너무 예뻐, shine up, 눈이 눈이 부셔, shine up. Touch, soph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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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uch, ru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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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uch, sophie, ruby, magic touch, touch.
어머나 세상에, 여기가 바로 베리룸인가요? 아직 여기는 베리가 없는 것 같은데 베리룸이 생긴 이벤트로 내가 이걸 준비했지. 자, 상자 먼저. 베리, 이 안에는 네가 좋아할 만한 화장품들을 마구마구 넣었지. 바로바로 화장품 랜덤 박스. 이게 뭐가 들어갔냐면 좋은 향기를 내게 해줄 바로 이거! 손톱을 아름답게 반짝여줄 이거! 짜자잔! 베리 얼굴을 환하게 빛내줄 Twinkle Twinkle! 이거! 슈르릉! 루비처럼 예쁜 하트 같은 입술을 만들어줄 마법봉? 아니죠. 바로바로 이거! 자, 베리가 좋아하는 것들로 다 꾸며봤는데 어떨까나? 베리가 좋아할까나? 친구들, 베리한테 베리룸이 생겼어요. 응? 오! 대박! 우와, 누가 놓고 간 거지? 여기에 베리의 헬로토이라고 써져 있으니까 이건 베리께 맞겠죠? 내가 준 랜덤 박스를 잘 열어봤으면 베리에게 행운이 깃들기를. 슈루룽. 그럼 잘 뜯어보겠습니다. 빵! 우와, 친구들 대박이에요! 안 그래도 오늘 화장대를 꾸밀 생각이었는데 이것들로 채우면 되겠다. 베리의 화장대를 오픈하겠습니다. 여기도 오픈! 와! 여기서 화장하면 매일 아침 내가 공주가 되는 기분이겠는걸? 새로 뜯은 화장품들도 진열해볼까요? 짜잔! 먼저 첫 번째, shiny water 선쿠션! 내 피부처럼 팡팡! 크리스탈처럼 shine up! 이라고 써져 있어요, 이렇게. 친구들, 여기에는 소피 카드가 들어있네요. 아까 보니까 노란색 패키지에는 우리 루비가 그려져 있었거든요. 그리고 루비 카드까지. 아, 분홍색과 노란색. 이렇게 루비랑 소피 화장품이 따로따로 들어있나 봐요. 짠! 이렇게 뜯어서 우와, 카드! 스텝 1! 선쿠션으로 얼굴에 팡팡! 핑크빛 피부 만들기! 일단 지금은 화장대에다가 예쁘게 진열을 해볼게요. 짜잔! 그 다음 루비! 우와, 이거는 shiny mild sunstick인데요.
여기에는 루비 카드가 있어요, 친구들. 내 피부 속에 쓱쓱 뜨거운 햇빛을 차단하는 부드러운 터치! 아, 이거 친구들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쓱쓱 바르는 선쿠션인가 봐요. 선 스틱. 여기도 예쁘게. 이 카드가 나중에 무슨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친구들. 스텝 1! 선 스틱으로 얼굴에 쓱쓱 햇빛으로 완벽 차단하기. 어? 친구들! 보니까 여기 아까 잘려있던 스피넬 왕자랑 퍼즐이 되는데요? 대박! 이거 퍼즐인가 봐요. 대박 대박. 그러면은 퍼즐은 여기다가. 그 다음엔 어떤 화장품이 나올까요? 오! 이번엔 루비! Shiny Solid Perfume? Perfume이라고 하면은 향수 아닌가요? 향수는 칙칙칙칙 이렇게 뿌리는 건데 이거는 그냥 네모난 아이섀도우 상자처럼 생겼는데 빨리 볼까요? 인공색소 없는 natural perfume strawberry 향! 베리가 좋아하는 strawberry! 오잉? 너무 좋은 냄새 나요. 패키지도 진짜 이쁘죠, 친구들? 이거는 루비. 이거는 의도치 않게 뽑았는데 스텝 3가 나왔네요. Strawberry perfume으로 손목에 톡톡 lovely girl로 변신하기! Shiny Solid Perfume Strawberry! 딸기 딸기 berry berry. 다음에 어떤 화장품이 또 나올까? 뭐지? 요술봉인가? Shiny Lip Glow! 우와! 립글로즈가 요술봉처럼 생겼어요. 이것도 루비의 화장품이에요. Pure Blue. 내 입술에 터치! 유리구슬처럼 반짝반짝! 이번엔 스텝 2가 나왔어요. 드디어 2단계를 채울 수 있게 됐는데요. 오, 친구들, 이거는 요술봉 위에 있던 색깔처럼 파란색을 띠고 있는 립글로우예요. 오, 색깔이 안 나는 그냥 반짝반짝 보습을 줄 수 있는 립글로우네요. 이거는 바를 때마다 내가 왠지 진짜 변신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예쁘게 여기에다가 자, two step! 이거는 루비 거니까 여기에다가 two step을 넣으니까 우와, 꼬마 왕자랑 여기 신발이 맞닿으면서 그림이 완성됐어요. 다른 것도 더 뽑아봐야겠어요. 이번에는 안 보고 뿅! 이번에도 루비의 립글로우가 나왔네요. 이 친구는 Baby Yellow! 딱 봐도 노란색일 것 같죠? 짜잔! Twinkle 노란색 yellow baby! 짠! 오, 이 친구는 노란색이네요. 이거는 레몬 냄새! 역시 노란색은 레몬이죠. 짜잔! 이것도 예쁘게 DP를 해둘게요. 근데 친구들, 이렇게 새로운 화장품들이 DP되고 있는데 뭔가 허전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먼저 화장대를 좀 더 예쁘게 꾸며줄까요?
그러면 몇 개의 화장품이 남아있을까요? 오! 이거는 아까 립글로즈의 세트인 것 같아요. 짜잔! 이거는 shiny lip glow soft red! 친구들, 이거는 red니까 왠지 딸기향이 날 것 같지 않나요? 빵빵! 우와, 분홍색! 분홍분홍! 딸기 우유 색깔 나요. 이따가 나갈 때 발라야지. 다음! 뭐가 나올까요? 짜잔! 오, 스티커 네일! 친구들 몇 개가 남았는지 좀 볼까요? 아, 아직 많이 남았네요, 친구들. 이거는 한꺼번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빰빠밤 빠바바밤 짜잔! 이거는 네일이 오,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5개의 네일이 들어있네요. 아, 정리가 안 돼. 안 되겠다! 이럴 때는 마법으로 한꺼번에 열려라! Berry berry strawberry! 오픈 완료! 그러면은 우리 이 스티커 네일들을 한 번씩 볼까요? 샤이니 스티커 네일, 체리 네일! 우와, 빨간색인데 체리 색깔로 해서 체리 네일이라는 이름이 붙었나 봐요. 이건 한 번씩 지금 발라볼까요? 딱 5개니까 한 손가락당 하나씩 바르면 될 것 같아요. 오, 엄청 쨍한 토마토 빨간색이에요. 완전 좋아. 오, 색깔 진짜 예쁘다. 짠! 그 다음에는 샤이니 스티커 펀치라인! 세 번째, 비비 블루! 친구들, 신호등 <laughs> 네일이 완성됐어요. 빨간불, 파란불, 노란불. 샤이니 스티커 네일 네 번째, 로즈 핑크. 핑크인데 약간의 빨간빛이 더 도는. 우와, 색깔 진짜 예뻐. 어때요, 친구들? 샤이니 스티커 네일 다섯 번째, 바이올렛. 보라색인데요? 어때요? 이거 마음에 들어요, 베리는. 베리룸이랑 어울리는 색깔 같지 않나요? 아, 괜히 칠했다. 아직 하나가 더 남았는데. 마지막! Shiny Solid Perfume Milk Vanilla. 이거는 소피가 바르는 향수인가 봐요. 밀크 바닐라. 이거는 소피의 향수인 밀크 바닐라예요. 이거는 스텝 3. 바닐라 향 퍼퓸으로 손목에 톡톡 샤이니 걸로 변신하기. 이거는 여기에 맞춰줄게요. 6개의 미션 퍼즐 카드 완성! 이유! 이렇게 보니까 소피, 루비, 비비 다 있네요. 아까 스트로베리 향은 연분홍색이 케이스였고요. 이거는 진분홍색. 그럼 밀크 바닐라도 냄새를 맡아볼게요. 친구들, 여기서는 아이스크림, 밀크 아이스크림 냄새가 나요. 쓱쓱쓱쓱쓱쓱 문지른 다음에 블링 블링! 나한테 블링 블링! 슝!
소피루비 화장품 랜덤 박스를 다 뜯었으니까 베리가 좀 화장 좀 해볼까? 그 전에 이 네일 스티커 좀 떼야겠어. 잘 떼지나 볼까? 슝. 우와, 우와. <laughs> 떼는 거 완전 재밌는데? 후! 그럼 화장 좀 시작해볼까? 먼저 스텝 1! 루비 거부터 슝! 어머, 베리 베리 뭐하고 있어요? 슝! 뭐야, 소원수첩 웬일이야? 내 방까지 찾아와주고. 베리 상자 안에 있는 거 잘 뜯어봤나요? 아, 아까 여기 베리 헬로토이 상자에 있던 거? 내가 다 뜯어서 짜잔! 예쁘게 DP해놨지. 누가 준지 몰라도 정말 고마운 사람이야. 나한테 이렇게 예쁜 화장품을 주다니. <clears throat> 베리를 아끼는 누군가가 주지 않았을까요? 찌릿? 베리를 아끼는 누군가가? 누구지? 누구지? 소피? 루비? 스피넬? <clears throat> 지금 베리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죠? 아니, 옆에 있는 요정이 누구죠? 옆에 있는 요정 너잖아. <gasps> 설마 소원수첩 요정 너가 준 거야? 이제야 베리가 나를 알아봐 주는군요. 베리가 베리룸을 짜잔 만들었다고 해서 이렇게 예쁜 소피루비 화장품을 가지고 왔죠. 어때요? 어때요? 발라봤어요? 아니, 아까는 네일만 발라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외출하기 전에 예쁘게 화장 좀 해보려고. 아, 지금부터요? 그럼 스텝 1, 2, 3에 맞춰서 예쁘게 화장해보세요. 소피와 루비 화장법은 조금씩 하는 방법이 다르니까요. 알겠어! 내가 좀 예쁘게 화장해볼게. 그럼 전 여기서 베리가 잘 하는지 확인해볼게요. 에이, 뭐 확인까지야 정말. 자, 그럼 스텝 1! 소피와 루비의 화장은 바로바로 선 스틱과 선 쿠션 바르기! 짠! 오, mild sun stick. 먼저 햇빛을 차단을 잘 해줘야겠죠. 야외로 나가면은. 우와, 친구들 이거 봐봐요. 엄청 반짝이는 sun stick이 있어요. 이걸 돌려서 슝슝슝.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소원수첩? 네, 잘하고 있어요. 이걸 앞으로 광대랑 피부에 예쁘게 하트 모양을 뿅뿅뿅 그려서 그린다, 나 그린다. 요, 요, 짜잔! 톡톡톡톡톡. 어머, 얼굴에 하트가 뿅뿅뿅뿅 예쁘게 생겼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자외선 차단을 해줄 수 있는 sun stick 완료! 다음 소피의 one step 핑크빛 피부로 만들기! 스티커를 제거. 오, 여기에 별이 있어요, 친구들. 그러면 얼굴에 발라볼게요. 자연스럽게 하얘지게. 오, 진짜 근데 핑크핑크해지는 것 같아요. 자외선을 다 막아주겠어. 이게 반짝반짝 shine up이 되니까 얼굴에서 광이 나지 않아요? 반짝반짝.
다음 2단계는요. 스텝 2! 립 글로우로 입술에 반짝반짝 유리알 입술 만들기. 유리알 입술이라. 베리는 이 세 가지 색 중에 뭘 바르는 게 좋을까? 베리가 좋아하는 색을 바르면 되겠지. 아니지. 이거는 색이 아니라 좋아하는 향을 바르면 되겠구나. 맞아요. 이거는 바로바로 무색이기 때문에 친구들이 좋아하는 향을 골라서 바르면 됩니다. 상큼한 레몬향. 이거는 소다향. 이건 딸기향. 베리는 당연히 좋아하는 딸기향. 엄청 부드럽게 잘 발린다. 입술에도 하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짠! 어때요? 베리 입술이 하트 모양이 됐나요? 스텝 2! 네일로 손톱 발톱에 블링 블링 예쁜 손톱 만들기. 우리 소피의 화장법은 bling bling shine up 화장이니까요. 아까는 5가지 색깔 다 칠했지만 이번에는 베리가 좋아하는 색으로 2개만 골라서 칠해볼게요. 자, 로즈 핑크. 어우, 색깔 진짜 예뻐요. 블링 블링. 자, 나머지 손톱에는 바이올렛. 왠지 비비랑 어울리는 색깔 같군. 예뻐. 어머, 베리룸이랑 찰떡이잖아. 오른쪽에도 발라야지. 엄지는 나름 잘 칠했어요. 오른손 왼손 갭 차이. 자, 스텝 2까지 완성! 그럼 스텝 3! 스텝 3 중에서는 골라야 되겠는걸? 스트로베리냐? 바닐라냐? 당연히 스트로베리! 입술도 스트로베리 향으로 했으니까. 딸기 퐁퐁퐁퐁 딸기 냄새. 자, 우리 이거는 스트로베리는 루비 거니까 하트 모양을 그리면서 톡톡톡톡 톡톡톡톡 하트 슝 하트 슝. 어때? 소원수첩 요정 1 스텝, 2 스텝, 3 스텝까지 완성! 어머, 여기까지 딸기향이 폴폴폴폴. 좋아요. 그럼 우리 어서 나가볼까요? 이 손톱으로 나가도 괜찮겠지? <laughs> 나가보자! 슝슝! 베리 같이 가요. 슝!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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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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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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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